민수기 십팔 장. 일곱째 달 그 달의 첫날에 너희는 거룩한 모임을 가질 것이며 너희는 어떤 육체 노동도 하지 말지니라. 그날은 너희가 나팔들을 부는 날이니라. 너희는 주께 향기로운 냄새로 번제를 드릴지니 어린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흠없는 일 년 된 어린 양 일곱 마리니라. 그들의 음식 제사로는 기름을 섞은 가루를 쓰되 수송아지 한 마리에는 십분의 삼이요 숫양 한 마리에는 십분의 이며 어린 양 일곱 마리는 한 마리에 십분의 일이며 너희를 속죄하기 위한 속죄제로는 숫염소 새끼 한 마리를 드리되 그달의 번제와 그 음식 제사와 매일 드리는 번제와 그 음식 제사와 그 술붓는 제사들 외에 그들의 방식에 따라 향기로운 냄새를 위하여 주께 불로 드리는 제사가 될지니라. 너희는 이 일곱째 달 십 일에 거룩한 모임을 가질 것이며 너희는 너희 혼들을 괴롭게 하고 그 날에는 어떤 일도 하지 말지니라. 그러나 너희는 향기로운 냄새를 위하여 주께 번제를 드릴지니 어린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일 년 된 어린 양 일곱 마리라. 그것들은 너희에게 흠없는 것이어야 할지니라. 그들의 음식 제사로는 기름을 섞은 고운 가루를 쓰되 수송아지 한 마리에 십분의 삼이요 숫양 한 마리에는 십분의 이며 어린 양 일곱 마리는 한 마리에 십분의 일이 될지니라. 속죄를 위한 속죄제와 계속 드리는 번제와 그 음식 제사와 그 술붓는 제사들 외에 속죄제로 숫염소 새끼 한 마리를 드릴지니라. 일곱째 달 십오 일에 너희는 거룩한 모임을 가질 것이요 어떤 육체 노동도 하지 말고 칠 일 동안 주께 명절을 지킬지니라. 또 너희는 주께 향기로운 냄새를 위하여 번제와 불로 드리는 희생제를 드릴지니 어린 수송아지 열세 마리와 숫양 두 마리와 일 년 된 어린 양 열네 마리니 그들은 흠없는 것들이어야 하며 그들의 음식 제사로는 기름을 섞은 고로, 고운 가루를 쓰되 수송아지 열세 마리는 각 수송아지마다 십분의 삼을 숫양 두 마리는 각 숫양마다 십분의 일을 또 어린 양 열네 마리는 각 양마다 십분의 일이 될 것이며 계속 드리는 번제와 그 음식 제사와 술붓는 제사의 속죄제로 숫염소 새끼 한 마리를 드릴지니라. 둘째 날에 너희는 어린 수송아지 열두 마리와 숫양 두 마리와 점없는 일 년 된 어린 양 열네 마리를 드릴지니라. 그 음식 제사와 그 술붓는 제사들은 수송아지들과 숫양들과 어린 양들의 수에 따라 그 방식대로 하되 계속 드리는 번제와 그 음식 제사와 그 술붓는 제사들 위에 속죄제로 숫염소 새끼 한 마리를 드릴지니라. 셋째 날에는 수송아지 열한 마리와 숫양 두 마리와 흠없는 일 년 된 어린 양 열네 마리를 드릴지니 그 음식 제사와 그 술붓는 제사들은 수송아지들과 숫양들과 어린 양들의 수에 따라 그 방식대로 로 하되 계속 드리는 번제와 그 음식 제사와 그 술붓는 제사 외에 속죄제로 숫염소 한 마리를 드릴지니라. 넷째 날에는 수송아지 열 마리와 숫양 두 마리와 흠없는 일 년 된 어린 양 열네 마리를 드릴지니 그 음식 제사와 그 술붓는 제사들은 수송아지들과 숫양들과 어린 양들의 수에 따라 그 방식대로 하되 계속 드리는 번제와 그 음식 제사와 그 술붓는 제사 외에 속죄제로 숫염소 새끼 한 마리를 드릴지니라. 다섯째 날에는 수송아지 아홉 마리와 숫양 두 마리와 점없는 일 년 된 어린 양 열네 마리를 드릴지니 그 음식 제사와 그 술붓는 제사들은 수송아지들과 숫양들과 어린 양들의 수에 따라 그 방식대로 하되 계속 드리는 번제와 그 음식 제사와 그 술붓는 제사 외에 속죄제로 숫염소 한 마리를 드릴지니라. 여섯째 날에는 수송아지 열두 마리와 숫양 두 마리와 흠없는 일 년 된 어린 양 열네 마리를 드릴지니 그 음식 제사와 그 술붓는 제사들은 수송아지들과 숫양들과 어린 양들의 수에 따라 그 방식대로 하되 계속 드리는 번제와 그 음식 제사와 그 술붓는 제사의 속죄제로 숫염소 한 마리를 드릴지니라. 일곱째 날에는 수송아지 일곱 마리와 숫양 두 마리와 흠없는 일 년 된 어린 양 열네 마리를 드릴지니 그 음식 제사와 그 술붓는 제사들은 수송아지들과 숫양들과 어린 양들의 수에 따라 그 방식대로 하되 계속 드리는 번제와 그 음식 제사와 그 술붓는 제사에 속죄제로 숫염소 한 마리를 드릴지니라. 여덟째 날에는 너희가 엄숙한 집회로 모일지니 너희는 그날에 어떤 육체 노동도 하지 말지니라. 그러나 너희는 주께 향기로운 냄새를 위하여 불로 드리는 희생제인 번제를 드릴지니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흠없는 일 년 된 어린 양 일곱 마리며 그 음식 제사와 그 술붓는 제사들은 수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의 수에 따라 그 방식대로 하되 계속 드리는 번제와 그 음식 제사와 그 술붓는 제사에 속죄제로 숫염소 한 마리를 드릴지니라. 너희는 너희의 정해진 명절들에 이런 것들을 주께 행할지니 너희의 선물들과 너희의 자원하는 제물들 외에 너희의 번제들 과 음식 제사들과 술붓는 제사들과 화목제들로 드릴지니라 하시니라. 모세가 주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모든 것에 따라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였더라. 아멘.